오늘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마음이 괴로우셔서 환히 드러내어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 넘길 것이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몰라서 서로 바라다 보았다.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 곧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바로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앉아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에게 고개짓을 하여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여쭈어 보라고 하였다. 그 제자가 예수의 가슴에 바짝 기대어 주님, 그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이 빵 조각을 적셔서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리고 그 빵 조각을 적셔서 시몬 가룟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 그가 빵 조각을 받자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 그때 예수께서 유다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할 일을 어서 하여라. 그러나 거기 앉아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아무도 예수께서 그에게 무슨 뜻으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지 못하였다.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자루를 맡고 있으므로 예수께서 그에게 명절에 그 일행이 쓸 물건을 사라고 하셨거나 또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생각하였다. 유다는 그 빵 조각을 받고 나서 곧 나갔다. 때는 밤이었다. 아멘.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때를 시작으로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그 주의 목요일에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 전날인 목요일에 일어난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가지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팔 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자세히 관찰해 보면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배반하는 자에 대해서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아셨지만 그 일에 대해서 괴로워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 보면 마음이 괴로우셨다라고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그런 일을 하는 것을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일어날 것을 미리 아셨음에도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이와 같은 일은 가룟 유다에게만 일어나지 않고 다른 사건에서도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을 것을 아셨습니다. 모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교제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반역할 것을 아셨습니다. 선지자를 보내도 그들이 말을 듣지 않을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셨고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대체 이런 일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죄인마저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죄인마저도 감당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사랑하셨다는 것은 빵을 적셔서 가룟 유다에게 주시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식사 문화에서 빵 조각을 적셔서 주는 것은 사랑과 우정의 표현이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제자였지만 여전히 사랑하셨습니다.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을 돌이키길 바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판 후에라도 가룟 유다가 다시 예수님께 마음을 돌이키길 바라셨습니다. 이와 같이 주님은 배반하고 죄악을 저지르는 자에 대해서도 사랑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주님께서는 죄된 우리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죄를 지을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기로 택하셨고 우리가 돌아오길만을 바라셨으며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기뻐하십니다. 그런 주님께 우리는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에 우리는 자기 체면을 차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우리이기에 예수님처럼 하지는 못하지만 미약하게나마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배반하고 떠나는 자에 대해서도 사랑의 마음을 가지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발적 희생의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죽음을 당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팔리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아셨습니다. 그렇기에 누가 예수님을 팔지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에게 너가 할 일을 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닥칠 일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그 길을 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죽음이 갑자기 닥친 일이 아니라 이미 아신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그래서 제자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 오늘 본문과 같은 그런 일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렇지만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이 유다를 가리켜 하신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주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했기에 제자들의 눈은 잠시 가려졌습니다. 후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을 때 제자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자발적 희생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발적인 희생을 하셨습니다. 타의적으로 하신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발적이었기에 십자가의 길을 아시면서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뜻을 보고 배운 제자들도 핍박이 있었지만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살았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제자인 우리의 차례입니다. 복음을 위한 자발적 헌신과 희생, 그 길을 간 예수님을 믿기에 우리도 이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을 복음을 위해 사용하고 우리의 물질을 복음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의 정성과 열심을 복음을 위해 사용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아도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자가 됩시다. 우리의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복음을 위한 희생적 태도를 가지고 나아갑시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자발적 헌신의 길을 함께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자발적으로 그 희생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길을 가셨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믿고 누리길 원합니다.
요한은 자신이 사랑받는 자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고백까지 했습니다. 우리도 그런 자입니다. 주님. 그렇기에 우리도 주님을 따라서 주님의 희생의 길을 따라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따라가는 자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